네, cut and shuffle.
서로의 덱을 cut and shuffle. 아마 이것이 우리의 마지막 레전드 각성팩 영상이시다. 사실상 거의 레전드 각성팩으로 짤 수 있는 신축은 다 짰다고 보면 되지 않을까?
꽤 많이 뽑았지. 꽤 많이 뽑았어 정말. 가위바위보. 자, 그럼 성공 받겠습니다. 러쉬 듀얼 draw.
듀얼!
카드를 세트 release. 핫카인 레온. 카드를 세트 release. 카드를 세트. 카드를 세트. 차례를 마치지.
Draw! 2주장의 용을 소환. 활용의 열섬! 세트 카드를 파괴한다. 그리고 2주장의 용의 효과 발동. deck에서 2장을 묘지를 보내고 발동한다. 자신의 life 200을 회복한다. 자, 그리고 마법카드 천사의 자비를 발동. deck에서 3장을 draw하고 2장을 파괴한다. 더 클론을 일반 소환. 자신 묘지의 몬스터가 하이드래곤족과 드래곤족일 뿐일 때 패 1장을 묘지를 보내고 발동할 수 있다. 1장을 draw하고 묘지에 더 키퍼 또는 백투더 퓨전이 있을 경우 이 카드의 카드명은 더 드라기어스가 되는데 없다. 2장을 세트한 다음에 더 클론으로 attack!
핫카인 레온 수비력 1000이다.
각군 end다.
덱에서 5장 rush draw. 하카인 레온을 공격 표시로 전환. 나는 패에서 스파이 옵저베이션을 발동. 자신의 필드에 앞면 표시 몬스터 파충류족이 2장 이상 있을 경우에 발동할 수 있다. 자신의 deck 맨 위에 카드를 넘기고 서로 확인. 함정 속으로 이 카드는 deck 아래로 돌리겠다. 그리고 상대 필드에 마법 함정 카드를 고르고 파괴. 한 번 더 스파이 옵저베이션을 발동. 대기를 보고 이것도 아래로 보내겠다. 그리고 파괴. 난 패에서 경린의 방을 발동. life 1000을 지불하고 deck에서 5장을 묘지로 보낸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중에 몬스터 파충류족이 있을 경우 자신의 필드에 앞면 표시 파충류족을 한 장 고르고 공격력 턴 종료시까지 이 효과로 묘지로 보내 파충류족의 수 곱하기 200을 한다. 즉 600이 올라간다. 하카인 레온 효과. 자신의 life가 상대보다 적을 경우 600을 지불하고 발동할 수 있다. 자신의 deck에서 3장을 묘지로 보낸다. 그 중에 몬스터 파충류족이 있으면은 추가로 묘지에 일반 몬스터 레벨 6이하 파충류족 한 장 고르고 특수 소환할 수 있는데 없었다. 600 한 번 더 지불한다. 하나, 둘, 셋, 야! 있었기 때문에 소생은 굳이 하지 않겠다. 명장 호철을 소환. 이 카드 일반 소환 턴에 자신의 묘지에 일반 몬스터 레벨 4 이하 또는 장착 마법 카드 한 장을 고르고 deck위로 올린다. 명장의 투구를 deck위로 올리겠다. 그리고 이 효과로 레전드 몬스터 또는 명장의 투구를 deck위로 올렸을 경우 자신 한 장 draw할 수 있다. 하카인 레온 release. 하카인 레온 소환. 다시 한번 life 600을 지불. deck에서 3장을 묘지로 보낸다. 호철에게 명장의 투구를 장비! 자신의 필드 앞면 표시 한 장에게 장착할 수 있고 공격력 수비력은 200이 올라간다. 장착 몬스터가 명장 호철 또는 레벨 4 이하의 레전드 몬스터인 경우 추가로 공격력을 원래 공격력만큼 올린다. 자, 2200으로 attack!
1200이 단다.
유디아스 추론해줘요. 2200으로 attack!
2000!
1600!
1600!
자, turn end다.
5장을 rush draw! 나는 패에서 <laughs> 드라고닉 버니셔를 발동!
아, 진짜 싫어.
패에 있는 드래곤족 몬스터 3장을 묘지를 보내고 발동할 수 있지.
네.
서로의 필드의 몬스터를 전부 파괴하고 이 효과로 몬스터를 파괴했을 경우 자신의 묘지의 몬스터 레벨 4 이하 드래곤족을 한 장 고르고 필드의 앞면 주의 표시로 특수 소환한다. 난 여기서 미라지 드래곤을 특수 소환하겠다. 그리고 나는 패에서 시크릿 오더를 발동. 자신의 패 또는 묘지에서 일반 몬스터 레벨 7 한 장 고르고 자신의 필드의 앞면 표시 특수 소환한 다음에 이 효과로 특수 소환 몬스터는 2턴 동안 공격력 700 오르고 함정카드 효과로 파괴되지 않지. 3200 end다.
200. 5장을 draw! 거기서 날 못 끝낸 것을 후회하게 해주마. 마법석의 채굴! 이 두 장을 묘지로 보내고 cemetery 가라. 와라! 천사의 자비! 천사의 자비를 발동. deck에서 세 장을 뽑고 둘을 버린다. 명장 호철을 소환. 묘지에서 아까와 같은 효과로 명장의 투구를 올리고 명장 투구를 올렸기 때문에 그대로 장착. 명장의 투구를 발동.
아니!
더블 브레이브!
더블 브레이브 스피릿도. <laughs>
이걸로 3400이다. 그리고 워프할머니 세자매를 소환. 자, 명장 호철 3400으로 드라기아스를 attack. 900 할머니로 미라지 드래곤을 공격. Turn end다.
5장을 rush draw! 내가 그 말을 해주마. 이 턴에 날 끝장내지 못한 걸 후회하게 해주마.
아, 이 자식!
<laughs> 드래고닉 버닉쇼! 자, 하나, 둘, 셋! 버리고 이주장의 용을 꺼내고 이주장의 용의 효과 deck 2에서 카드 2장을 묘지로 보내고 life 200을 회복! 그리고 제물로 바쳐서 미러링 와이번을 소환. 묘지의 일반 몬스터 하나를 고르고 특수 소환. 같은 이름이 되는 건 모르겠고 attack!
으아!
Attack!
<laughs>
<laughs> 성공을 해야 패배자요.
오레노 탄! Draw! 카드 두 장을 세트. 한 장을 release. 세트, 세트, Turn end다.
자, 그럼 제 턴 draw. 더클론을 소환. 활용의 열섬 미라지 드래곤 set. 미라지 드래곤으로 attack!
1000, 300.
더클론으로 attack! End.
다섯 장을 rush draw. 나는 카마레온을 소환. 카마레온 효과 life를 300 지불하고 deck에서 3장, 그 중에 일반 몬스터 파충류족이 있었을 경우 묘지에 일반 몬스터 파충류족 한 장을 고르고 패에 넣는다. 돌아와라 워프 할머니 세자매. 이 효과를 발동한 타에 자신은 파충류족 이외로 공격할 수 없지. 워프 할머니 세자매를 소환. 요르문가드. 그리고 필드 마법 에이리어 33. 자신의 필드에 안면 표시 일반 몬스터 레벨 3 이하의 파충류족이 2장 이상 있을 경우에만 발동할 수 있다. 이 카드가 필드에 존재하는 한 서로의 필드의 안면 표시 일반 몬스터 파충류족의 공격력 600이 오른다.
어우, 뭐야, 600이나 올라?
카드를 세트. 워프할머니 세자매 1900으로 미라지 드래곤을 공격.
아니, 300이 난다.
1800!
800!
1000으로 뒤면 Turn end다.
크흠. 자, 다음 4장을 rush draw! 세트! 제물로 바쳐서 미라링 와이반.
소환의 함정 속으로를 발동.
우와! 카드를 세트하고 end.
Rush draw. Spy Observation. 파충류가 두 마리 이상 있기 때문에 deck에 카드를 넘기고 넘긴 카드를 deck 위나 아래 두고 상대 필드에 마법 카드 하나를 고르고 파괴한다.
페노메닉 게이트.
카마레온의 효과를 다시 한번 발동. life를 300 지불한다. deck에서 3장을 보낸다. 하나, 둘, 셋. 아무것도 없었다. 카드 2장을 더 덮고 battle이다. 1000, 1900, 1800.
자, 그럼 여기서 운명의 3장을 rush draw! 2주장을 일반 소환. deck에서 카드 2장을 묘지로 보내고 플러스 200 세트.
아우, 너무 커.
2장을 release. 강경용 메타기아스 해서 레벨 7 이상 드래곤족을 묘지를 보내고 활동할 수 있다. 이 턴 이 카드는 전투와 상대 함정 카드로는 파괴되지 않는다. 몬스터에게 2번 attack도 가능. 2500으로 attack!
1500, 600.
Attack! End.
나는 두 장을 draw. 요르문가르드를 소환. 두 장을 release. 나와라 엑시리스 가리고레온.
<laughs>
경리내방 발동. life를 1000 지불하고 deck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을 보내고 세 장 있기 때문에 공격력을 추가로 600을 올리고 명장 호철 일반 소환. 명장 호철의 효과를 발동. 나는 묘지에서 4레벨 이하 일반 몬스터 에일리언 솔저를 deck에 올리고 그 몬스터가 레전드 몬스터이기 때문에 패로 더한다. 에일리언 솔저를 소환. 그리고 세트해놨던 명장의 투구를 에일리언 솔저에게 장착. 원래 공격력 2배 되기 때문에 3800에 200이 더 올라간다. 4000. 그리고 에이리어 33의 효과로 또다시 600 올라간다. 4600이다. 가라 에일리언 솔저 attack.
2100이 단다.
4600 한 번 더.
패자의 성공.
가져가겠다. Rush Draw!
드로우.
천사의 자비를 발동. 3장을 draw하고 2장을 버린다. 마법돌의 최고를 발동. 활용 열성하고 더블 트윈 드래곤 버린다. 그리고 다시 한번 천사의 자비를 갖고 오겠다. 자, 다시 한번 천사의 자비를 발동. 3장을 draw하고 2장을 파괴한다. 자, 그리고 패에서 시크릿 오더를 발동. 패 묘지에 있는 일반 몬스터 레벨 7을 고르고 자신 필드 암 특수소환하고 이 턴 중 이 카드는 공격력이 700 올라가고 상대의 함정으로 파괴되지 않지. 더 드라기어스를 제물로 바쳐서 미러링 와이번을 소환. 이 카드를 일반 소환한 턴에 자신의 몬스터가 하이드래곤족, 드래곤족일 뿐일 경우 발동할 수 있다. 자신의 묘지에서 일반 몬스터를 한 장 고르고 자신의 필드에 앞면 표시로 특수소환하고 이 턴에 이 카드 이름은 특수소환 몬스터와 같은 이름이 된다. 패에서 드래곤 드라이브 퓨전을 발동. 자신의 필드 앞면 표시 몬스터 7 이상 드래곤족이 있을 때 자신 필드에 앞면 표시 일반 몬스터 한 장과 묘지의 몬스터 드래곤족 한 장 이상을 소재로서 덱을 되돌리고 퓨전 소환한다. 5장을 덱으로 집어넣고 이 5장을 소재로 넣은 거는 파이브 갓도 드래곤!
파이브 또 드로우.
이것이 나의 전력 전개다.
드로우. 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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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nd.
자, 바닥을 기어라.
<laughs>
<laughs> 5장을 rush draw! 미라지 드래곤 일반 소환. Attack!
죽는다.
Attack!
죽는다.
5000 attack!
으아, 5000!
<laughs>
<laughs> 살려줘, 씨.
End다.
다섯 장을 rush draw. 일단 카마레온을 소환. 라이프를 300 지불한다. 여기서 효과 deck에서 3장을 묘지로 하나 둘 셋. 이 효과로 일반 몬스터 파충류족이 있었으면 묘지에 일반 몬스터 파충류족 한 장을 고르고 패 넣는다. 요르문가르드를 패로.
자, 덤벼봐라.
나는 지고 싶지 않아. 나와라 엑디시스 칼리구레온. 그리고 카드를 세트. 칼리구레온 묘지에 있는 카드 한 장당 파워가 올라간다. 2600으로 죽어라 미라지 드래곤.
1000 데미지를 받는다.
Turn end다.
한 장을 draw! 더 클론을 일반 소환. 더 클론 효과로 자신의 묘지 몬스터가 하이드래곤족 그리고 드래곤족 뿐일 경우 패에서 한 장을 묘지로 보내고 발동할 수 있다. 카드를 한 장 draw한다. 파이브갓 드래곤으로 어쩌고저쩌고 칼리 모시기를 attack!
어쩌고저쩌고는 좀 너무한 거 아니냐. 2600이니까 2400!
더 클론으로 세트 카드를 attack.
1000이다.
그러면 밀러링 아이반으로 attack!
900.
End.
네 장을 draw! 왜 마음을 안 까는 거야? <laughs> 마음만 깔면은 뭐라도 하겠는데. 하나 더 명장 호철에게 명장의 투구를 장착. 아, 자리만 있었으면 잡았다고 저거!
누가 세트 그렇게 하래?
아, 저거 있는데 어떻게 세트 안 해? <laughs> 두 장을 release. 다시 한번 엑시디스 카리구레온 카드를 세트. 요지의 카드는 11 3100.
강한군. 무려 블루 아이즈 화이트 드래곤을 넘는 파워.
으아, 카드 수 없다. 카리구레온 FGD의 견테. <laughs> 아, 나의 비장의 역린화참을 못 쓰잖아. 이렇게 두 장 버리고 잡는 거였다고. <laughs> 안녕하세요, 강입니다.
그렇구나.
오늘 사용해본 deck은 파충류 호철 deck입니다. 기존 파충류처럼 trash를 쌓고 100점 찬상이나 이런 카드들로 에이스 몬스터인 엑디시스 칼리굴레온을 고화력으로 사용하는 deck이었는데요. 이번 deck은 40장 구축으로 타이트하게 짜는 대신에 호철과 에일리언 솔저를 활용해가지고 에일리언 솔저가 명장의 투구를 나왔을 때 무려 단독 4000이 되는 엄청난 화력을 자랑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구축을 하게 됐습니다. 굳이 파충류를 고른 이유는 파충류 deck들이 묘지에 있는 일반 몬스터를 꺼내거나 회수를 하는 쪽에 특화가 좀 많이 되어 있고 덤핑 효과가 많기 때문에 빠르게 투구나 에일리언 솔저를 묻을 수 있어서 단 한 장인 레전드 몬스터를 묻을 수 있는 점이 좀 유리하다고 생각해서 사용하게 됐고요.
사용해본 느낌은 승률 덱이라기보다는 상대에게 어? 하는 소리가 나오게 하는 그런 좀 재밌는 덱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이 예전에 뭐 배틀 덱이나 이런 덱을 뜯으셨다면 대체 이걸 어디다 쓰나 싶었던 레벨 4 바나나 에이스 몬스터들을 화려하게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사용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두 번째 덱도 제가 소개합니다. 왜냐면 이것도 내 덱이기 때문이죠. 스톰님이 사용하신 덱은 퓨전 드래곤 덱입니다. FGD가 지원받았고 정말 강한 마법카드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되죠. 드래곤 트라이브 퓨전 FGD를 부를 수 있는 것만이 아니라 조건만 달성이 된다면은 묘지에 있는 카드랑 같이 이용해가지고 간격용을 이용한 메타기아스타 F라던가 드라기아스타 F라던가 이런 카드들도 뽑을 수 있고, 사실 이런 카드들 안 쓰고 패러렐 게이트에 좀 더 중점을 두는 게 덱은 셌겠지만 그래도 최소한의 안전성 이런 부분을 좀 중점으로 둬서 사용을 해봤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레시피보다 더 좋은 레시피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좋은 점, 그리고 제 레시피에서 좀 참고할 만한 부분 이렇게 캐치하셔가지고 자신만의 드래곤 퓨전 덱을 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광이었습니다. 끝!
와우!